오늘 여기에 수박 수박을 <목소리> 네. 오늘 파종을 하기로 했는데 어, 실제로 와서 보니까 이제 잡초들이 <목소리> 네. 어, 워낙 많아가지고. 수박 파종을 하루 미루고 오늘은 이제 잡초만 제거하는 그런 작업을 하기만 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좀더 엄포 엄포 엑스플리케, 오픈 브라마이브, 방스마스 바스테이크. 여기 르 바스테이크. 생액다르 바스테 오, 주로 호해가. 뭐, 온화서면에 위니까. 예나 온화 아 이미 이미 들어왔자아 대자 들어왔으면 다헥 오늘 사라지는 3헥타르다아3헥아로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제 4헥타르 먼저 심었고 지금 5헥타르에 수박을 심어가지고 또 토탈 네, 총, 총 8헥타르나 Ada roti pastai, so konon so, so. ti mangkuk roti pastai. Pastai, mangkuk tu? Wee wee, orang Oh, thank you. Ini baru, ini baru dalam, baru dalam. yang Ah, okay

명은 음, 어, 지금 저한테 먼저 반장 를 지금, 응, 응, 강자에... 네. 한테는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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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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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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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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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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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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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마토 응, 응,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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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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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g 러라레이 마스. 레 마스. 이분은 이제 어다가 농업을 전공하시고 여기 와서 이제 농업 프로그램 어, 어떤 작물을 언제 심느냐 어떻게 심느냐 에대 해서 컨설팅을 해주고 계시는 어. 네, 이게 쉽게 말해서는 우리나라로 치면 농촌진흥청에 있는 공무원입니다. 공무원이고. 어, 지금 청각이라고 결혼도 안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지 청각 굉장히 열심히 지금 여기서 관리해주고 어, 일해주는 어, 어, 정말 그 세네갈 농촌 진흥파트에 열심히 하는 공무원입니다. 오케이, 밀스모코, 밀스모코 팔? 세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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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이제 수박 종자입니다. 보통 이렇게 500g 단위로 이제 팔고 있고요. 보시면 여기 포아 이게 무게거든요. 순수 무게가 500g이고 에, 이게 크림손 스위트 해가지고 크림손은 이 브라이어티 이름 품종 이름입니다. 수박 품종 이름이고요. 어, 회사는 이제 클로즈 베지터블시드라 그래가지고 이 회사를 제가 찾아보니까 에, 프랑스에 있는 회사 같아요. 에, 프랑스라고 여기 써놨고요. 에, 근데 가격은 이 500g에 한국 돈으로. 약한 2만 5천 원 정도, 2만 5천 원 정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 이 수박의 특징은 여기 보면 이제 흑색 줄무늬하고 흰색하고 교차들에 일어나서 이 흑색 줄무늬가 이제 강하게 나타나는 그런 품종입니다. 세네갈에는 약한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가 무늬가 전혀 없는 수박이 있고 여기 이제 무늬가 이렇게 진하게 나타나는 이 크림손, 어, 품종이 있습니다. 예, 크림손 스윗입니다. 크림손 스윗인데, 제가 시장에서 한 개를 샀어요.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손 스윗. 갑 okay. 응, 응, 얼마나 잘 익었나. 궁금하다. 크림손 스윗, 음. 와, 세봉 예. 이야... 네. 네, 보시면 특징이 이 바피가 아주 얇아요. 보시면 아주 얇고 아 제가 수박을 잘 골랐는 것 같은데요. 아주 잘 골랐습니다. 아주 그 괜찮고 걸어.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다 한번 봐야 돼. 갈 수박이. 오. 자, 내갈 수박이 제가 먹어 본 수박 중에는 제일 맛있는 거 같아요. 제일 당도도 좋고. 멘다고 또. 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셋이야. 애셋야 아시아 망자, 아시아 망자. 음, 자보. 음, 야, 맛이 끝내준다. 음, 맛이 끝내줍니다. 음, 아주 신선하고 아주 달고. 입에 쫙쫙 붙네요. 피곤이 막싹 가시네요. 음. 음, 음. 이제는 우리 새마을이 정말로 아주 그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부 기관에서도 이제 우리 새마을을 알아보고 와서 컨설팅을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정도니까요. 어, 수박은 제가 작년에 그 우연찮게 재배를 해가지고 어, 굉장히 크게 성공을 했어요. 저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여기는 이제 수박을 한번 심으면 그냥 수확할 때까지 그냥 놔두거든요. 그러면 수박 그한 포기에서 줄기가 막 다섯 여섯 개, 일곱 개까지 막 나와가지고 수박이 엄청 많이 달려요. 그러나 이제 품질은 많이 떨어지죠. 사이즈도 많이 줄어들고 양분 경합 때문에. 그 한국에는 보통 이제 수박 두 줄기 재배라 그래가지고, 한 포기에서 두 줄기만 보통 키우거든요. 뭐, 경우에, 경우에, 따라서는 세 줄기 키우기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한 포기에 수박 두 개만 탑니다. 그러니까 수박도 사이즈가 크고, 품질도 아주 우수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균일한 수박을 많이 생산해내죠. 그러나 이곳에 네갈은 그냥 뭐, 정말 태평농법입니다. 한 번만 심어 놓으면 그냥 두니까, 수박이 균일하지가 않아요. 큰 거는 아주 크고, 작은 거는 정말 뭐, 어디 뭐, 사과, 사각 크기만 한 것도 있고요. 그래서는 이제 좋은 규격, 좋은 품질의 수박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수박 도 줄기 재배법을 이제 도입을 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그 수박 농사가 잘 되었어요. 그때 했던 수박 그두 줄기 재배법 영상은 제가 이 위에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어슬렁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